안녕하세요. 자, 찌니찌니TV의 이승재입니다. 오늘은 미니카 접기를 해볼게요. 일단 반으로 이렇게 접으세요. 이렇게 해서 펼쳐지고 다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대신 이게 아니라 일단 이렇게 중간으로 방석 접기를 해주면 다 아니고요. 이렇게 됐죠? 이 선이 이쪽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세요. 여기에서는 조금 어려운데 여기에서 자, 여기까지 다 따라 접으셨죠? 좀만 기다려줄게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내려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세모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. 이렇게 또 반대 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서 안으로 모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위로 접고 이렇게 접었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앞으로 접어서 이 선이 이쪽 들어가게 이렇게 했고, 이제 이 뒷부분을 앞으로 접어서 하면은 완성! 미니카 접기 완성입니다. 다시 이렇게 한번 미니카가 얼마나 잘 튕긴지 한번 보여줄게요. 이만큼 잘 날아가요. 아이고, 이거 풀어주면 돼. 오늘은 미니카 접기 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